스마트워치 프리미엄 액세서리 퍼슬랏입니다. 갤럭시워치 스트랩 어떤 걸 사야 할지 고민 많으시죠? 기본 스트랩도 예쁘지만 뭔가 더 스타일리시하게 분위기를 바꾸고 싶은데, 근데 막상 알아보려고 하면 어디 제품이 좋은지, 디자인은 어떤 게 좋은지, 그리고 스트랩을 고를 때 뭘 고려해야 하는지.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갤럭시워치 스트랩의 종결템, 퍼슬랏의 밀레니즈 스트랩입니다. 자, 우선 짧게 스토리 하나 짚고 넘어갈게요. 원래 영화도 그렇고 뭔가 서사가 있어야 그 아이템에 더 애정이 생기잖아요. 퍼슬랏이라는 브랜드는 1년 된 스마트워치 액세서리 회사가 아닙니다. CNC 정밀 가공 전문 기업이 만든 브랜드입니다. CNC는 컴퓨터로 숫자를 제어한다라는 뜻인데, 금속을 아주 정밀하고 정교하게 깎거나 절단하는 가공 기술입니다. 이런 금속 가공 기술을 1986년부터 40년 동안 매진해온 전문 기업이 만든 브랜드가 퍼슬랏입니다. 중년 어른분들만 기억하시는 먼 이야기지만 80년대에는 대한민국이 스위스, 일본과 함께 세계를 주름잡던 세계 3대 시계 강국이었습니다. 시계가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주목받아 삼성, 대우, 아남 등 대기업들이 활발히 진출했고, 밤 9시 뉴스가 시작되기 전 정각을 알리면서 삼성 돌체, 오리엔트 갤럭시 같은 시계 광고가 어김없이 TV에 나왔을 정도니까요. 하지만 세계 시계 산업은 럭셔리 패션 아이템 및 자산 가치로 포지셔닝을 바꾼 스위스산 명품 시계와 저가품 중심으로 재편되면서 변화를 맞게 됩니다. 세계 3대 시계 강국이었던 대한민국도 90년대 들어 수입 자유화 조치로 해외 명품 시계 업체가 한국 시장에 직접 진출했고, 대기업들은 외환 위기를 전후로 시계 사업에서 손을 떼게 됩니다. 대기업들이 철수한 뒤 제대로 된 투자가 이루어지지 못했기에 중소 대한민국 시계업체들은 해외 시장 진출, 부품 납품, OEM 생산으로 활로를 모색하기 위해 중국으로 생산 설비를 옮기기에 이릅니다. 그리고 오랜 금속 가공의 노하우를 바탕으로 글로벌 명품 시계의 케이스 및 부품들을 생산하는 기업들로 변화하며 명맥을 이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스마트폰 출시 이후 운동, 건강, 수면을 관리하고 음악 결제, 내비게이션 등 일상의 다양한 기능을 손목 위에서 해결하는 스마트워치의 시대가 개막하게 됩니다. 그래서 퍼슬랏의 브랜드를 이야기할 때 40년 시계 가공 기술을 바탕으로 만든 프리미엄 액세서리 브랜드 퍼슬랏이라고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너무 서사가 길었네요. 하지만 이건 너무나 중요한 내용입니다. 제품에 대해 역사가 없으면 믿음도 없기 때문입니다. 우선 종결템인 퍼슬랏의 밀레니즈는 명품 시계를 제조하는 기업에서 만든 만큼 노하우는 둘째치고 얼마나 깐깐하게 만들었겠습니까? 품질에 있어서는 명품 기준으로 만든 스트랩입니다.
또한 자체 기술 특허, 디자인 특허 등을 접목해 스마트워치 본체와의 결합 방식부터 곡선 각도에 따른 잠금과 탈착이 손쉬운 마그네틱 버클, 스트랩을 손목에 섬세하게 맞추기 위한 스트랩 조절 장치의 편의성까지 중국에 위치한 스마트워치 전용 공장에서 설계부터 양산까지 직접 관리하기 때문에 퍼슬랏은 차별화된 가격 경쟁력과 뛰어난 품질을 바탕으로 기술적 우위를 갖춘 대한민국 브랜드입니다. 중국에서 그냥 떼다가 파는 제품 아닙니다. 테무나 알리에 없습니다. 전세계 어딜 찾아봐도 오직 퍼슬랏몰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제품입니다. 솔직히 며칠 쓰다가 버릴 거면 알리나 테무 제품도 나쁘지 않습니다. 착용만 했을 뿐인데 손목이 왜 가려운지 모른다면 알러지로 좀 고생하면 되는 거죠 뭐. 퍼슬랏 제품은 의료용 기구, 귀걸이, 피어싱처럼 피부에 직접 닿는 제품에 사용되는 real surgical steel로만 제작합니다. 사실 이건 속이려고 하면 얼마든지 속일 수 있습니다. Surgical steel은 강도가 높고 내식성이 뛰어나 녹슬지 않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 열과 마찰에도 잘 견딥니다. 대신 그만큼 가공이 어렵고 까다롭죠. 저가형 제품들도 좋은 소재 썼다라고 말하면 확인할 방법은 딱히 없습니다. 결국 믿을 수 있는 건 어떤 기술로 누가 만들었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서 서사를 말씀드린 게 퍼슬랏은 40년 동안 시계를 제조해온, 특히 CNC 금속 가공 기술에 자부심을 가진 기업이 만든 제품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스트랩 종결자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가볍고 착용감 편안하고 real surgical steel을 사용해 알레르기 걱정 없고, 거기에 명품 시계 만드는 금속 가공 기술력으로 마감과 퀄리티는 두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냥 이걸로 끝내시면 됩니다. 스마트워치 프리미엄 액세서리 퍼슬랏 밀레니즈 스트랩으로 종결템 하시면 됩니다.